오늘 본문은 욥의 대답입니다. 이십 장은 나아마 사람 소발의 말이고 이십일 장은 욥의 대답인데요. 본문을 읽어보면 문장들이 조금 어렵습니다. 주의 깊게 읽어야 하는 내용인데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악인의 등불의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언뜻 보기에는 문장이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데요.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 내용이 다 의문문 형식으로 이해하고 또 해석해야 할 본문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십팔 절에 보면 평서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악한 자들의 등불이 꺼진 일이 있느냐? 과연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진노하시어 그들을 고통에 빠지게 하신 적이 있느냐? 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건불과 같이 된 적이 있느냐? 폭풍에 날리는 겨와 같이 된 적이 있느냐? 오늘 우리 개역 개정판 번역과 표준 새번역 번역은 느낌이 전혀 다르지요. 매일 성경 소제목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하나님은 악인을 벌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소제목을 달아두었습니다. 욥은 지금 어떤 심정이냐면 자신은 의로운 길을 갔는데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신 거죠. 이것이 억울하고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친구들은 그가 겪고 있는 고난을 보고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단정짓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됩니까? 악인이 번성하고 잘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되지 않느냐라는 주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현실도 마찬가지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산 사람이 잘 되고 성공해야 되는데 의외로 악한 사람들이 잘되고 번성하고 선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고통을 겪는 현실을 우리들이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욥이 여기에 대해서 지금 불만을 터뜨리면서 하나님께서는 악인에게 벌을 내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십칠 절, 십팔 절을 통해서 악한 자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현실을 보면서 십구 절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에게 갚으신다 하고 말하지만 그런 말 말아라. 죄 지은 그 사람이 벌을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그가 그 죄를, 제 죄를 깨닫는다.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악인이 어려움을 겪지 않고 평안하게 살다가 세상을 떠나면 뭔가 규범적 지혜에 맞지 않는 삶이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 사람은 벌을 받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 자식들은 그 아버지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욥의 생각이죠, 물론. 당사자가 벌을 받아야 자신이 죄를 짓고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악인들이 벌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이것도 표준새번역으로 읽어보면 무너진 삶을 다 살고 죽을 때가 된 사람이라면 제 집에 관해서 무슨 관심이 더 있겠느냐.
악인이 끝까지 아무런 벌도 받지 않고 죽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는 현실은 악인이 잘 되고 번성하는 경우가 많고 끝까지 벌을 받지 않고 살다가 죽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그런 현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나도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고 성공하는 것이 중요하지 의의 길, 선한 길로 꼭 갈 필요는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악인이 번성하고 잘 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을 부러워하게 된다는 거죠. 욥은 지금 억울하게 고난을 겪는 자신의 현실을 한탄하면서 악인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의분을 터뜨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실제적인 현실을 잘 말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여기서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누구를 가리키냐면 지위가 높다든지 또 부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가르칠 수 없다. 인간이 하나님의 수준에 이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는 것이다. 그런 얘기겠죠. 이십삼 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젖이 가득하며라는 것을 이십삼 절이죠. 어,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기력이 정정하다.
이십사 절에는 평소에 그의 몸은 어느 한 곳도 영양이 부족하지 않으며 뼈 마디마디가 생기가 넘친다. 우리말 성경은 그의 몸은 기름기가 넘치고 그 뼈는 골수로 미끈거린다네. 어떤 사람은 이처럼 건강하게 또 평안하게 잘 살다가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십오 절에 어떤 사람은 마음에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한다는 얘기죠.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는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서 평안하게 잘 살다가 죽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늘 고통 가운데 살다가 죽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의롭고 선한 사람이 잘 살고 악한 사람이 고통을 겪다가 죽으면 좋은데 꼭 그렇게 되지 않고 오히려 반대의 경우도 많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은 어떻게 결론을 내립니까? 그러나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의로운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결국에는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요. 또 어떤 면에서는 욥이 이런 현실을 잘 아, 납득하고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죠. 죽음이라는 것은 결국 인간의 지식이나 지혜를 뛰어넘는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 욥의 입장에서는 죽음이라는 이 현실 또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겁니다. 악인이 잘 되고 의인이 고통을 겪는 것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데 모두가 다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 현실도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인간의 지혜, 인간의 경험으로 볼 때 이러한 현실을 납득하기가 사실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간이 온전히 알 수 없는데 친구들은 하나같이 욥이 겪는 고난을 보고 단정지어서 너는 잘못한 거야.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거야. 너는 하나님 앞에 악인이야. 이렇게 공격하는 것을 욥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의 생각이 옳지 않다고, 잘못되었다고 욥은 따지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이죠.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이십이 절에 그런 말이 했잖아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온전히 알 수도 없으면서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함부로 판단하고 또 사람들에게 함부로 어, 가르치려는 그런 생각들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십팔 절이죠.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언뜻 보기에는 이 문장들도 얼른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 잘, 잘 되는 그 증거를 보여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매일 성경의 설명에 나오죠. 하나님은 악인이 악인을 번성하게 증거, 아니, 번성, 하나님이 악인을 번성하게 하는 증거를 보여달라 요구하는 친구들에게 욥은 길 가는 사람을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라고 합니다. 행복하게 사는 악인을 본 경험이 누구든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고난을 당하고 나서 주변을 살펴보니 오히려 악인이 잘 되는 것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것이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악인은 반드시 벌을 받고 의인은 하나님이 반드시 그에게 복을 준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반대의 모습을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다. 주변 사람들이 다 그것을 보고 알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삼십 절이죠. 악인은 재난을 위하여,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이 문장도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에 보면 이렇게 오른쪽 제일 밑에 설명을 달았어요. 삼십 절, 대부분의 번역본들처럼 그들이 멸망의 날을 피해서 남았고 그 진노의 날로부터 건짐을 받았다고 번역하는 것이 문맥에 더 자연스럽다. 무슨 뜻이냐면 의외로 악인들은 재난을 당하지 않고 진노를 당하지 않고 재난과 진노를 피해서 안전하게 잘 살고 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재난이 임해서 악인이 벌을 받아야 저 사람들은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 주신 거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오히려 악인들은 그런 재난과 진노를 잘도 피해서 안전하게 잘 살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심지어 심지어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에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이 말도 무슨 뜻이냐면요, 이 말도 문장이 좀 얼른 읽어보면 이해가 안 되는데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가 죽어 무덤으로 갈 때는, 그 화려하게 가꾼 무덤으로 갈 때에는 수도 없는 조, 조객들이 장례 행렬을 따르고 골짜기 흙마저 그의 시신을 부드럽게 덮어준다고 한다. 그러니까 잘 죽어서 장례도 잘 치러요. 예. 그런 사람들은 돈도 많고 세력이 있어가지고 세상에서 악한 짓을 했는데도 수많은 조문객들이 장례 와가지고 장례를 예, 빛나게 한다 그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얼마나 불합리한 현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입니까? 그런데 현실이 그렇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처럼 악인이 잘되고 번성하는 것을 너희들이 다 보고 알면서 내가 고난을 당한 것이 죄 때문이라고 말하는 너희의 말이 그게 맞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 얘기하죠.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의인은 잘되고 악인은 벌을 받는다. 그런 논리로 내가 악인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주장이냐라고 욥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은 이처럼 단순하지 않고 복잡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세상을 바라보면 잘 납득이 되지 않는 현실을 경험하게 되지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고 단정하는 것은 위험한 것이고 잘못된 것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믿는 자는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만약 이 세상이 전부라면 욥의 이러한 주장은 백 퍼센트 맞는 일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충분히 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세상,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악인이 번성하고 잘 되는 것을 억울하게만 생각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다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근거하여 오늘의 고난을 우리는 절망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또 악인의 번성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끝까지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할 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고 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